지난번에 나오셔서 한국의 부자들이 한국을 떠나고 있다, 탈출하고 있다. 이게 같은 맥락.
그렇죠. 왜냐하면 경고 신호가 울리니까. 특히 이제 좀 큰 신호가 뭐였냐면 요번 세법 개정안에 아직 통과 안 됐어요. 개정안에 상속세 개편 이런 게 없죠. 지금 상속세가 너무 가혹하다. 이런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이번 세법 개정안에서 사라졌고 아예 논의도 안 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부자들이, 우리나라 부자들이 신호를 받아들인 거죠. 그냥 또 그 출국세라고 할까요? 이제 한국의 자산을 팔고 떠날 때 세금 좀 내면 그게 더 싸니까, 세율이 더 낮으니까 그거 내고 나는 세금 없는 나라로 두바이나 싱가포르로 가겠다. 이런 상황에 처해 있거든요.
한미 관세 협상이 아직 지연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3,500억 달러 규모의 대미 투자 압박도 아직 마무리되지 않았잖아요. 근데 이런 요인들로 환율이 이제 1,500원대를 넘을 수 있다는 생각도 드는 것 같은데 우리 실물 경제 전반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?
안 좋죠. <laughs> 이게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내수 경기가 안 좋은 이유를 제가 그냥 환율로 하나 퉁쳐서 이야기를 했지만 사실 이제 두 번째 이유가 지금 방금 질문 주신 부분에 해당돼요. 기사를 제가 또 봤는데 해외 외신 기사인데 그 조지아 공장에서 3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추방된 거 후속 보도가 나왔는데 거기 근무 요건이 너무 안 좋아서 미국 사람들을 고용하기가 어렵다라는 좀 부정적인 후속 보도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외국인 노동자랑 한국에서 온 사람들 말고는 일하려는 사람이 없어서 사실 그 일이 벌어진 거다. 이걸 들으면서 저는 느낌이 쎄하더라고요. 이게 뭐냐? 미국에 투자하면서 미국에선 고용을 안 해? 너네 나쁜 놈. 이런 의사도 좀 있는 것 같고, 두 번째가 미국에서 장사를 하려면 미국 사람 뽑아야 되는데 미국 사람들이 그 정도 근로 요건에서는 안 오려고 들겠구나. 뭐 소득을 올려라. 이런 이야기로 느껴지면 기업 입장에서는 지금 1인당 국민소득 3만 불에서 8만 불 나라를 가는 건데 그 비용을 맞추면 이익이 나나? 이 모든 기사들의 뒤에 있는 게 뭘 의미하냐면 불확실성. 현대차나 LG에너지솔루션이라는 우리나라 시가총액 10위 안에 있는 이 두 회사가 그런 수모랄까 그런 이벤트를 겪고 사업을 더 하려고 봤더니 지금 아무것도 의사결정하기가 어려운 이런 상황에 처해 있거든요. 굉장히 불확실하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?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데 거기다 대놓고 3,500억 불 내놔라. 그러면 이게 할당이 또 떨어질 텐데. 그렇잖아요. <laughs> 그래서